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 걸린 사람들에 대해서 그 증세가 좀 어떤 증세냐고 늘 제가 묻습니다만은, 우리 사람이 아프면 증세가 있습니다. 간이 아프면 간 증세가 있고, 쓸개가 아프면 쓸개 증세가 있고, 위장이 아프면 위장 증세가 있고, 또 콩팥이 아프면 콩팥 증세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죄의 증세가 있습니다. 병의 원인 중에 하나인 죄의 증세가 있습니다. 우리 애기 낳아서 얼마나 좋습니까? 저도 손녀 보고 얼마나 좋은데, 아이고, 이렇게 좋지만은 크면서 애가 사람을 미워하게 되고 거짓말하게 되고 도둑질하게 되고 사람 죽이고 싶을 생각이 들게 되고 청소년 지나면서 막 하고 음란하게 되고, 아이고, 참 인간은 죄인입니다. 이거 제가 이 대망을 품고 결혼식 하는 부부, 신혼 부부한테 그럽니다. 세상 사는 게 이게 에덴 동산 안이 아니고 에덴 동산 밖의 세상이니까 진짜 하나님은 도움 없이는 못 산다고 정말 합니다. 그리고 신랑 신부 퇴장할 때 에덴 동산 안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에덴 동산 밖으로 가니까 정말 여러분의 사랑과 격려, 기도, 용서가 필요하다고, 정말로 정말 정말로 잘 살도록 에덴 동산 밖에서 승리하도록 응원해달라고 그렇게 일어나서 박수치고 막 이렇게 합니다만요. 사람은 에덴 동산 안에 사는 것이 아니고 에덴 동산 밖에 삽니다. 왜 밖에 삽니까? 에덴 동산 안에 동산 중앙에 생명과 있고 선악과를 두셨는데, 생명과와 그 모든 과일은 과일 따먹고 살도록 하고, 또 이 선악과는 못 따먹겠습니다. 선악과는 따먹으면 죽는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뱀으로 상징되는 마귀가 어느 날 유혹을 했어요. 아, 따먹으면 죽지 않는다고, 따먹으면 죽지 않는다고, 오히려 눈이 밝아서 좋아지게 된다고 그렇게 했는데, 정말 따먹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된 삶을 살게 되고 된 동산 밖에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아담이 이브와 함께 이렇게 먹게 되는데, 이브는 먹을 때 아이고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럽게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laughs> 가슴까지 내려다 먹었어요. 그래서 두 가슴이 나왔어요. 아담 먹을 때, 구원하 먹을 때, 아니 이 먹으면 안 되잖아 하다가 목에 딱 걸렸어요. 이게 목젖입니다. 그래서 어머니 입으로부터 이 젖을 먹고 삽니다.
이브의 이 젖을 먹고 사는데 이 젖은 선악과 따먹은 죄된 그런 것을 물려주는 젖이에요. 풍성하게 먹지만 풍성한 이브의 그 죄된 불순종과 교만의 이 죄된 그 핏줄 젖을 먹고 사는 겁니다. 또 남자 아담은 뭐 엄부자모라 엄하게 막 정의롭게 바르게 키우려고 하지만 바르게 클 수 없을 정도로 목젖에서 나오는 여자 어머니의 두 젖에서 나오는 이 젖을 먹고 사는 인간은 다 이 죄를 이어받게 돼 있어요. 목젖으로부터 나오는 이 음성으로 바르게 키우려고 하지만 악마와 관련된 이 어떤 죄된 그런 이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원죄, 아담 이브의 선악과 따먹은 원죄로 말미암아 온 인류는 젖을 먹고 아버지의 말 교훈을 듣고 사는 온 인류는 이렇게 죄악을 저지르게 됐습니다. 죄의 벌을 받고 살게 됐습니다. 이 악마와 관련된 악마의 조종을 받고 살게 됐어요. 그래서 아담이 이 아기를 낳았는데 가인과 아벨을 낳았는데 가인이 동생을 쳐 죽였어요. 이때부터 살인사건이 생기지 않습니까? 죄 때문에 그래요. 그 이후로 뭐 하나님이 사람 창조하시고 후회하실 정도로 엄청난 죄악들이 짐승 같은, 짐승보다 못한 죄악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노아 홍수로 확 쓸어버리거나 또 소돔 고모라성으로 확 죽여버리거나 물로 죽이고 불로 태워 죽이고 그 뒤로 온갖 전염병으로 요새도 코로나19 격장성 온갖 전염병으로 벌받아 죽게 되는 그 뒤로 막 인간의 혈기 욕정으로 치달아서 온갖 전쟁. 그래서 모든 너무너무 전쟁이 많은 거예요. 이 대표적으로 우리가 아는 1차 대전, 2차 대전. 지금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하는데 저런 전 세계가 술렁거리는 이 전쟁을 전 세계 보는 앞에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 세계와 관련된 이런 전쟁. 자칫하면 예를 우크라이나 전체를 봉쇄하고 우크라이나를 봉쇄하면서 굶어 죽이겠다 하면서 핵무기 가지고 유럽 쪽으로 달려들고 미국이 개입하면 3차 대전 같이 될 정도로 무서운 전쟁. 이거 그만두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만둘 수 없을 정도로 인간의 혈기 욕정이 있는데 왜 그러냐? 이 욕정 왜 포기하지 못하냐? 인간에게 너무 무서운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죄성을 통해 또는 악마가 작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너무 죄악이 무서운 거예요. 야, 그래서 이 로마서 이 3장에서 이 바울이 이 인간의 죄를 고발하면서 말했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목구멍이 열린 무덤이란데 <laughs> 악취가 나고요. 그 죄 죽음이 무덤 속에는 죽음이 보이는지 않습니까? 이런 인간이에요. 이런 인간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나중에 이제 이 인간을 죄짓게 하는 마귀의 머리를 부술 여인의 후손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보내셔서 이 마귀의 이 죄와 죽음으로 가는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십니다. 사순절, 종려주일 또 고난주간 지킵니다만 이렇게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으로 말미암아 예수 십자가 피를 흘리심으로 이런 이 죄와 죽음 그리고 악마의 이 모든 것을 끊고 인간을 진짜 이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믿어 구원받아야 된다는, 죄와 죽음과 악마의 함정에서 구원받아야 된다는 이걸 강조하는 절기인데, 여러분들 이 죄와 죽음을 가는 우리 모든 삶이 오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산다는 걸 알고 인간에게 죄와 죽음이 인간에게 길걸림하고 죄와 죽음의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죄와 죽음을 마귀를 물리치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